안녕하세요. YES부동산 인소장.
네, 촬영에는 비형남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원룸은 리모델 한 지 조금 됐지만 아직도 깨끗한 드림피아라는 원룸 건물 보여드릴 건데요. 오픈형이고 이제 한눈에 먼저 보여드리고 차근차근 하나씩 짚어드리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가 아마 리모델링 이제 된 지 한 삼 년 차 정도 된 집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이그로시 깨끗한 하얀색 가구로 해주셔서 그런지 아직도 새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지금 신발장이고요.
신발 칸수는 넉넉해 보이네요.
네, 길게 한쪽에 쫙 빼주셨죠? 바로 옆에 이제 슈퍼싱글 침대 놓으시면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세 개 되는 걸로 해주셨어요.
네. 일 인 주거 공간으로 공간이 좀 협소하면 침대 등 옵션 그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하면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쪽 벽면에 에어컨 설치해 주셨고요. 예, 딱
이쪽으로 옷, 옷장 쪽을 볼까요?
네, 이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장, 수납 공간.
네, 옷걸이용해서 옷장이 돼 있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저희가 말하는 그 옷장에 옆에 한 칸이 더 있는 거예요.
네. 여학생들 경우에는 옷장 칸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예, 좋아하더라고요.
더 좋죠. <laughs> 옷을 많이 넣고, 그리고 계절마다 어, 방송사고 <laughs> 계절마다 옷을 가져오는 것보다 많이 놓을 수 있으면 계절마다 안 가져와도 되니까 좋아요.
네, 어딨어요? 네.
그리고 밑에는 서랍장 세 개.
네.
어, 보통 두 개인데 여긴 세 개네요.
네, 옷서랍.
네, 그리고 옆에 이제 책상, 의자, 티비 겸 모니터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음, 와이파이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책장 이렇게 해두셨고,
먼저
거울도 하나 이렇게 붙여두셨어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인터넷하고 유선은 옵션 그 설치가 다 되어져 있죠.
네, 관리비에 포함입니다. 그 옆에 이제 여기 주방으로 들어가는 사이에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비치해 두셨고요. 냉동고, 냉장고 뭐 넉넉합니다. 그리고 이제 창가 쪽으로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밑에 이제 드럼 세탁기랑 그 위에 전기 인덕션 한 구 되어 있고요. 식기 건조대, 상부장 있고요. 한번 수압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잘 나오고 잘 빠지고요.
이렇게 이제 주방 맞은편으로 욕실이 위치해 있고,
네, 역시 이렇게 쫙 보여주세요.
네, 학생 한 명 일 인 주거용으로 그냥 딱 맞는 크기의 욕실과 전체적인 원룸 룸 구성인 걸로 보이고 있어요.
충분히, 네. 뭐 방이 아담해서 장단점이 있는데요. 가격 저렴하고 그런 게 있고, 그리고 또 오히려 청소할 공간이 많지 않아서 좋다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이동 공간이 넓지 않아서 멀지 않아서 또 그게 더 좋다는 분도 계세요.
네, 요렇게 이제 현관을 들어와서 한번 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좌측으로는 이제 옷장과 책상, 그리고 이제 가전제품, 전자레인지, 냉장고가 있고, 우측으로 신발장하고 침대, 이제 위로 에어컨, 그리고 에어컨 뒤로는 이제 욕실이 배치되어 있는 이렇게 오픈형 원룸의 구조를 보고 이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둘러본 원룸 이름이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보신 원룸 이름은 드림피아라는 원룸이고요. 어, 지금 보신 대로 좀 깔끔하고 저렴한 원룸을 원하시면은 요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서캠 친구들이나 뭐 어학센터 친구들 모두 다 가능, 수용 가능한 곳입니다.
네, 이곳은 이제 정보대학교 동캠퍼스하고 서캠퍼스하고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죠?
네, 그렇죠.
네.
<laughs>
자세한 위치 정보는 저희 이제 예스부동산에서 운영하고 있는 홈페이지에서도 건물명과 위치, 금액을 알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도메인 주소 알려주세요.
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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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우송대원룸 점 콤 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예스부동산 인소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